성불하십시오. 공심사입니다. 여러분은 혹시 어떤 이유도 설명할 수 없는 불공평함을 느껴본 적 있으신가요? 똑같이 노력했는데 누구는 인정받고 누구는 무시당하는 순간, 똑같은 말을 해도 누구는 경청받고 누구는 무시당하는 순간, 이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불교 역사에도 그런 순간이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모든 중생이 평등하다고 가르치셨습니다. 그런데 단 한 번 그 평등이 흔들린 순간이 있었습니다. 바로 여성의 출가, 비구니 승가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2600년 전 한 여성이 부처님께 출가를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세 번이나 거절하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리고 결국 출가가 허락되었을 때 왜 여성에게만 84개나 더 많은 계율이 주어졌을까요? 오늘은 바로 비구니 스님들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이 주제는 불교를 공부하시는 분들 사이에서도 의견이 분분한 주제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시간 끝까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2600년 전 부처님 당시부터 지금까지 이어져 온 여성 수행자들의 놀라운 역사와 그 속에 담긴 깊은 의미를 이해하시게 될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용어부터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비구라는 말은 남자 스님을 뜻하고 비구니는 여자 스님을 뜻합니다. 비구는 구걸하는 사람이라는 뜻이고 비구니는 거기에 여성을 뜻하는 말이 붙은 것입니다. 출가 수행자는 세상의 재물을 구하지 않고 오직 법을 구하며 탁발로 연명한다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비구니 교단은 어떻게 시작되었을까요? 부처님께서 35세의 보리수 아래에서 깨달음을 얻으신 후 녹야원에서 다섯 비구에게 첫 설법을 하시면서 승가, 즉 수행자 공동체가 시작되었습니다. 하지만 처음에는 남자 수행자들만 있었습니다. 여성의 출가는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한 여성이 부처님을 찾아왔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마하파자파티 고타미. 이분은 부처님의 이모이자 양어머니였습니다. 부처님의 어머니인 마야 부인이 부처님을 낳고 7일 만에 돌아가시자 마하파자파티가 어린 싯다르타 태자를 친자식처럼 키우셨습니다. 세월이 흘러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가르침을 펼치시자 마하파자파티는 자신도 출가하여 수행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부처님을 찾아가 출가를 허락해달라고 간청했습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거절하셨습니다. 마하파자파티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다시 한번 간청했지만 부처님은 또 거절하셨습니다. 세 번째 간청에도 부처님의 대답은 같았습니다. 여기서 많은 분들이 의문을 가지실 겁니다. 부처님은 모든 중생이 평등하다고 가르치신 분 아닌가요? 왜 여성의 출가를 세 번이나 거절하신 걸까요? 혹시 부처님도 여성을 차별하신 걸까요? 이 부분을 이해하려면 당시 인도 사회의 상황을 알아야 합니다. 2600년 전 인도는 카스트 제도가 철저하게 지켜지던 사회였고 여성의 지위는 매우 낮았습니다. 여성이 혼자 집을 떠나 수행자의 길을 간다는 것은 상상하기 어려운 일이었습니다. 사회적으로도 위험했고 여성 수행자를 받아들일 만한 제도적 기반도 없었습니다. 부처님은 이미 이런 현실적인 어려움을 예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여성들이 출가한다면 사회로부터 어떤 비난과 위험이 따를지, 그리고 아직 초기 단계인 승가 공동체가 그것을 감당할 수 있을지 우려하셨던 것입니다. 일부 학자들은 또 다른 배경도 함께 생각해 봅니다. 당시 인도에는 불교뿐만 아니라 자이나교를 비롯한 여러 종교들이 경쟁하고 있었습니다. 만약 불교가 여성의 출가를 허락한다면 보수적인 브라만교를 비롯한 다른 종교들로부터 거센 비판을 받을 수 있었다는 해석도 있습니다. 실제로 당시 브라만교는 여성이 베다를 배우는 것조차 금지하고 있었습니다. 부처님은 아직 뿌리가 약한 초기 승가가 사회적으로 고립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마하파자파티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부처님께 3번 거절당한 후 놀라운 일을 하셨습니다. 스스로 머리를 깎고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500명이 넘는 여성들과 함께 부처님을 따라 라자그리아에서 베살리까지 걸어가신 것입니다. 그 거리가 무려 150km가 넘었다고 합니다. 맨발로. 먼지 날리는 길을 걸어서 말입니다. 베살리에 도착했을 때 마하파자파티와 여성들의 발은 피투성이었고 옷은 먼지로 뒤덮여 있었습니다. 그 모습을 본 아난다 존자가 부처님께 다시 간청했습니다. 아난다 존자는 부처님의 10대 제자 중 한 분으로 부처님을 25년간 시봉한 분입니다. 그는 부처님께 이렇게 여쭤봤습니다. 세존이시여, 여성도 출가하여 수행하면 아라한과를 이룰 수 있습니까? 부처님께서 답하셨습니다. 아난다여, 여성도 남성과 똑같이 사성제를 깨닫고 팔정도를 닦아 아라한과를 이룰 수 있느니라. 이 한마디가 역사를 바꿨습니다. 부처님은 여성도 남성과 동등하게 깨달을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여성들의 출가를 허락하셨습니다. 이것이 기원전 500년경의 일입니다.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여성 종교 공동체가 탄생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여기에는 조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팔경법, 8가지 존경의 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입니다. 팔경법의 내용을 간단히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비구니는 아무리 나이가 많고 수행 연수가 길어도 막 출가한 비구에게 먼저 예를 표해야 한다. 비구니는 비구 앞에서 비구를 꾸짖거나 비난해서는 안 된다. 비구니는 2주에 한 번씩 비구 승가에 가서 가르침을 받아야 한다. 안거가 끝나면 비구 승가와 비구니 승가 양쪽에서 자자를 해야 한다. 비구니가 중죄를 지으면 반드시 비구 승가에서도 참회해야 한다. 비구니는 2년간 수습기간을 거쳐야 정식 비구니가 될 수 있다. 비구니는 비구를 욕하거나 무시해서는 안 된다.
이 8가지 법은 평생 지켜야 하며 어겨서는 안 된다. 이 팔경법을 두고 2600년 동안 논쟁이 이어져 왔습니다. 어떤 분들은 이것이 명백한 성차별이라고 비판하십니다. 부처님께서 평등을 말씀하시면서도 왜 이런 불평등한 규칙을 만드셨느냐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있습니다. 이 팔경법이 정말 부처님께서 친히 제정하신 것인지에 대해서는 학계에서도 여전히 논쟁 중입니다. 초기 전승 단계에서 기록의 차이가 나타나기 때문에 일부 학자들은 후대 경전 편집 과정에서 당시 사회의 가부장적 관념이 반영되어 추가되었을 가능성을 제기합니다. 다만 많은 학자들은 만약 부처님께서 제정하셨다면 이것이 당시 사회적 상황에서 여성 수행자들을 보호하기 위한 현실적인 장치였다고 해석합니다. 여성들이 혼자 수행하기에는 너무 위험했던 시대였기 때문에 비구승가의 보호 아래에 두려는 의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이 있습니다. 계율의 숫자를 보면 비구는 227개, 비구니는 311개를 지켜야 합니다. 왜 비구니가 84개나 더 많을까요? 추가된 계율들을 살펴보면 크게 두 가지 성격이 있습니다. 하나는 여성이 당시 사회에서 겪을 수 있는 위험 상황에 대한 보호 조항들입니다. 예를 들어 혼자 먼 길을 가지 말라, 남성과 단둘이 있지 말라, 밤에 혼자 돌아다니지 말라 같은 것들입니다. 다른 하나는 여성 수행자의 행동을 더 엄격하게 통제하는 조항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당시 사회가 여성에게 요구했던 더 높은 도덕적 기준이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부처님께서 여성도 깨달을 수 있다고 명확하게 선언하신 것, 이것이 가장 핵심적인 가르침입니다. 당시 인도 사회에서 이것은 혁명적인 선언이었습니다. 대부분의 종교와 철학이 여성은 깨달을 수 없다고 주장하던 시대에 부처님은 여성에게도 수행의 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부처님 당시에 많은 여성 제자들이 아라한과를 이루었습니다. 경전에는 73명의 여성 아라한의 게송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것을 테리가타라고 합니다. 이분들은 모두 최고의 깨달음을 얻으신 분들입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분이 바로 최초의 비구니인 마하파자파티입니다. 그분은 출가 후 8년 만에 아라한과를 이루셨습니다. 120세까지 사시면서 승가를 이끌었고 500명이 넘는 비구니들을 가르치셨습니다. 또 다른 유명한 비구니로는 파타차라 존자가 있습니다. 이분은 청년 시절 가족과 함께 여행을 가다가 폭우를 만나 남편과 두 아들을 모두 잃는 비극을 겪었습니다. 미쳐버릴 정도로 슬퍼하던 그분이 부처님을 만나 출가했고 결국 아라한과를 이루었습니다. 그분의 깨달음의 게송은 지금까지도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줍니다. 그리고 키사 고타미라는 비구니도 있습니다. 이분은 갓 낳은 아들이 죽자 미친 듯이 시체를 안고 다니며 아이를 살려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부처님은 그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 번도 죽음을 겪지 않은 집에서 겨자씨를 얻어오면 아이를 살려주겠다고. 키사 고타미는 온 마을을 돌아다녔지만 죽음을 겪지 않은 집은 단 한 곳도 없었습니다. 그제서야 그분은 죽음이 모든 이에게 찾아오는 자연의 법칙임을 깨달았고 출가하여 아라한과를 이루었습니다.
이렇듯 초기 불교에서 여성 수행자들은 분명히 남성과 동등하게 깨달음을 이루었고 존경받았습니다. 다만 사회적 제약과 보호라는 이름으로 만들어진 규칙들이 함께 존재했던 것입니다. 이제 시간을 훌쩍 뛰어넘어 현대 한국 불교로 와보겠습니다. 한국의 비구니 교단은 세계적으로도 매우 특별한 위치에 있습니다. 대한불교조계종 통계에 따르면 현재 한국에는 대략 1만 명 정도의 출가 수행자가 계신데 그중 절반 가까이가 비구니 스님입니다. 이것은 세계 불교 역사에서 유례를 찾기 힘든 비율입니다. 태국, 미얀마, 스리랑카 같은 남방 불교 국가들에는 아예 비구니 제도가 없거나 최근에야 부활했고, 티베트 불교에도 완전한 비구니 계율을 받을 수 있는 제도가 없습니다. 그런데 한국은 다릅니다. 한국의 비구니 스님들은 비구 스님들과 똑같은 교육을 받으십니다. 승가대학인 강원에서 4년 동안 경전을 공부하시고 선원에서 참선 수행을 하십니다. 교육 수준도 매우 높아서 최근에는 박사학위를 받으신 비구니 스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한국 비구니 교단의 역사를 보면 매우 특별합니다. 삼국시대에 신라의 비구니들은 왕실의 후원을 받으며 번성했습니다. 선덕여왕 자신이 불교를 깊이 신봉했고 많은 공주들이 출가했습니다. 고려시대에도 비구니 교단은 계속 이어졌고 조선시대 억불정책 속에서도 명맥을 유지했습니다. 특히 일제강점기 이후 현대로 넘어오면서 한국 비구니 교단은 급성장했습니다. 1950년대 이후 많은 여성들이 출가를 선택했는데 이 중에는 해방과 한국전쟁을 겪으며 삶의 의미를 찾고자 했던 분들이 많았습니다. 그럼 왜 이렇게 많은 여성들이 출가를 선택할까요? 실제로 비구니 스님들 중에는 명문대를 졸업하고 좋은 직장을 다니다가 출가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의사, 변호사, 교수 같은 전문직에 종사하다 출가하신 분들도 계십니다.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성공한 삶을 살던 분들이 왜 모든 것을 내려놓고 출가를 선택하셨을까요? 스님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아무리 성공해도 마음속 깊은 곳의 공허함을 채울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결혼을 해도, 돈을 많이 벌어도, 높은 지위에 올라도 진정한 행복을 느낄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다 불교를 만나고 부처님의 가르침 속에서 진짜 자유를 찾았다고 하십니다. 비구니 스님의 하루는 어떨까요? 새벽 3시에 일어나 예불을 드립니다. 그리고 좌선을 하고 공양을 하고 경전을 공부하거나 울력, 즉 노동을 합니다. 저녁에 다시 예불을 드리고 좌선을 하고 밤 9시에 취침합니다. 이런 생활이 365일 반복됩니다. 특히 안거 기간에는 더욱 엄격합니다. 안거는 여름과 겨울에 각각 3개월씩, 1년에 6개월 동안 한 곳에 머물며 집중 수행하는 기간입니다. 이 기간에는 절 밖으로 나가지 않고 말도 최소한으로만 하고 오직 수행에만 전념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매우 제약이 많고 자유가 없어 보이는 삶입니다. 하지만 많은 비구니 스님들은 오히려 이런 삶 속에서 진정한 자유를 찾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욕망과 집착에서 벗어나 자기 마음의 주인이 되는 것, 그것이 진짜 자유라는 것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한국 사회에서 비구니 스님들이 받는 대우입니다. 법적으로는 여전히 팔경법 같은 차별적 규정이 남아있지만 실제 신도들의 태도는 다릅니다. 많은 신도들이 비구니 스님들을 더 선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비구니 스님들이 더 세심하고 자비롭다고 느끼기 때문입니다. 비구니 스님들이 주로 수행하신 암자로 유명한 곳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경남 양산의 통도사 부속암자인 극락암, 경북 영천의 은혜사 부속암자인 백흥암, 충남 논산의 관촉사 부속암자인 개태사 같은 곳들입니다. 이런 곳들은 신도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한국 불교에서 팔경법은 어떻게 적용되고 있을까요? 사실 현대 한국 불교계 내부에서도 이 문제에 대한 해석이 다릅니다. 조계종 종헌에는 여전히 팔경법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 승가 생활에서 이것이 문자 그대로 적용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많은 비구니 스님들은 이 규정이 시대에 맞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보시면서도 승가의 전통과 질서를 존중하는 차원에서 받아들이고 계십니다. 반면 일부 개혁적인 스님들과 학자들은 팔경법이 부처님의 본래 가르침이 아니므로 재검토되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2007년에는 서울대에서 열린 한 학술대회에서 팔경법 폐지 논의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규정이 무엇이든 한국의 비구니 스님들은 자신의 수행으로 그 가치를 증명하고 계신다는 점입니다. 외형적인 규칙보다 내면의 깨달음이 더 중요하다는 것을 몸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현대 한국 불교를 이끌어온 대표적인 비구니 스님들도 많이 계십니다. 성철 스님과 함께 한국 선불교를 부흥시킨 효봉 스님의 제자 중에도 묘엄 스님 같은 뛰어난 비구니 선승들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통도사의 정운 스님, 의연 스님 같은 분들도 깊은 수행력으로 많은 이들을 지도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한국의 비구니 교단은 2600년 역사 속에서 겪은 온갖 차별과 제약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더 강하게 성장했습니다. 어떻게 이것이 가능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부처님의 핵심적인 가르침 때문입니다. 깨달음에는 남녀가 없다는 것. 누구나 자신의 노력으로 번뇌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것. 이 가르침을 비구니 스님들이 몸소 실천해 보이신 것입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신 남녀평등은 단순히 사회적 평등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은 수행에서의 평등, 깨달음에서의 평등이었습니다. 어떤 조건으로 태어났든, 어떤 제약 속에 있든, 누구나 자신의 마음을 닦고 번뇌를 끊으면 자유로울 수 있다는 것, 이것이 진정한 평등의 의미였습니다. 계율의 차이나 사회적 제약은 분명 불공평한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외적인 조건이 아니라 내면의 수행이라는 것을 비구니 스님들이 증명하셨습니다. 오히려 더 많은 제약이 있었기에 더 철저하게 자신을 돌아볼 수 있었고 더 깊은 깨달음에 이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일반인들에게도 큰 가르침을 줍니다. 우리는 흔히 외부 환경이 좋아야 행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돈이 많아야, 지위가 높아야, 외모가 좋아야, 배우자가 좋아야 행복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비구니 스님들의 삶은 정반대를 보여줍니다. 모든 것을 내려놓고 가장 제약이 많은 삶을 선택했지만 오히려 그 안에서 진정한 자유와 행복을 찾으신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수많은 차별과 불공평을 경험합니다. 태어날 때부터 부모를 선택할 수 없고 외모나 재능도 스스로 정할 수 없습니다. 어떤 사람은 부유한 집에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가난한 집에 태어납니다. 어떤 사람은 건강하게 태어나고 어떤 사람은 장애를 갖고 태어납니다. 같은 일을 해도 누구는 인정받고 누구는 무시당합니다. 공정하지 않은 일들이 수없이 일어납니다. 우리는 이런 불공평 앞에서 좌절하고 원망하고 분노합니다. 하지만 비구니 스님들의 역사는 우리에게 다른 길을 보여줍니다. 환경이 불공평하다고 해서 삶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중요한 것은 주어진 조건이 아니라 그 조건 속에서 내가 어떤 마음으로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입니다. 자등명, 법등명, 자신을 등불로 삼고 법을 등불로 삼으라는 말씀입니다. 누구에게 의지하지 말고 자기 자신의 힘으로 진리를 깨달으라는 가르침입니다. 비구니 스님들은 바로 이 가르침을 가장 철저하게 실천하신 분들입니다. 세상의 편견에도 불공평한 제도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수행으로 깨달음을 이루어내신 것입니다. 마지막 이야기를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부처님께서 열반에 드시기 5년 전 마하파자파티 존자께서 먼저 열반에 드셨습니다. 그때 부처님께서 직접 장례를 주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 친히 관을 매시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분은 나의 어머니이시며 위대한 수행자이시다. 여성이라는 이유로 그 깨달음이 낮아지는 것이 아니다. 이 말씀이 비구니 교단 2600년 역사의 모든 것을 말해준다고 생각합니다. 왜 이 이야기가 지금 우리에게 중요할까요? 우리는 21세기를 살고 있지만 여전히 보이지 않는 차별과 편견 속에서 살아갑니다. 많은 분들이 자신의 가치를 스스로 낮게 평가하며 살아갑니다. 하지만 비구니 스님들의 역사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세상이 당신에게 붙인 꼬리표가 당신의 본질을 결정하지 않는다고. 중요한 것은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어떤 마음으로 살아가느냐는 것이라고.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깨달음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차별이나 제약이 우리의 본질을 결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중요한 것은 그 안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자신의 길을 가는 것입니다. 비구니 스님들이 보여주신 용기와 지혜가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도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공심사 법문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